오늘 지역 거점형 일자리 지원센터 구축을 위한 고창군 로컬 잡센터 개소식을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또 일손을 구하려는 그런 기업들과 연결되는데 홍보를 할 수 있도록 많이 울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개소하게 될 고창 로컬잡센터의 센터장을 맡게 될 김희진입니다. 기본적인 저희 이제 사업의 범위는 이제 고창 군민, 고창 지역 내에서만 가능합니다. 다만 저희 이제 분들이 타 지역, 즉 이제 저 인근의 뭐 정읍이나 부안 쪽으로 가시는 것도 이제 추천은 해드릴 거고요. 좀 해소를 하기 위해서 조금은 이제 생산직이라도 이렇게 이제 어르신들이라든지 단순 노동을 좀 하실 분들은 어, 단기간 일자리라든지 이런 걸 좀 해서 지역에서 좀 소득이 창출하고 지역에서 소비가 될 수 있게끔 좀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고창군 로컬잡센터가 이제 사월 일일부터 저희가 이제 고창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지역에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뭐 일자리가 이제 하나의 에, 문제 그리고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번에 이제 개소하게 될 고창군 로컬잡센터가 이 고창만큼은 일자리가 좀 넘쳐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. 특히 저희 이제 컨설턴트 분들이 마을 곳곳을 좀 찾아다닐 겁니다. 어르신들, 이장님들, 그리고 지역에 있는 공무원들, 관련 기관들을 찾아뵐 건데요. 어, 내 자녀 그리고 내 식구처럼 좀 대해주시고 저희 컨설턴트 분들이 가셔가면 뭐 뭐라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귀담아 듣고 그거를 저희가 일자리 알선이라든지 지역에 좀 도움이 되는 쪽으로 많이 활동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고 참가.